항상 건물마다 이 평면도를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우리가 투자하는 건 항상 지금 지어진 건물을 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면도 보고 투자하기 때문에 이 구조를 항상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업무 지원 시설도 지상과 마찬가지로 들어왔을 때 손님들이 왔을 때 찾아오기 편한 곳 그러려면은 여기는 또 엘리베이터 근처가 또 인기가 많겠죠. 그래서 중간에 보시면 여기 엘리베이터입니다. 그래서 중간에 이런 호실들이 매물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 근처나 코너 자리가 서비스 면적이 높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렇게 중간에 있는 끝에 자락에 있는 게 서비스 면적입니다. 그래서 코너 자리는 이 중간에 껴있는 자리는 이렇게 서비스 면적이 한정이 되어 있지만 이 코너 자리는 서비스 면적이 훨씬 더 이렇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인기가 많습니다.
지금 사실 에이스큐브는 분양을 시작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대신에 이게 현장이 일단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처음 시작하는 현장이기도 하고 역세권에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분양은 거의 90% 이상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사실 선택권이 좀 없으시고 지금 또 매물이 나온 것들은 심지어 이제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선택을 할 수 있는 잔여 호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일단 아까 말씀하신 코너 호실들은 지금 가져가실 수 있는 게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하지만 엘리베이터 옆에 있는 이런 호실들은 아직 그래도 몇 개 남아있는 게 있으니까 빠른 선택하시면 그래도 좀 더 좋은 결과 있으시겠죠.
예, 예, 예. 예, 아직은 <laughs> 예, 그래도 좋은 엘리베이터 옆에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호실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제가 그런 것도 자세하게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또 투자 가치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는데요. 지금 나온 매물 하나를 좀 분석해보면 20층 기준으로 1억 4,800에 나온 물건인데요. 여기도 이제 지산처럼 80%까지 대출은 안 되지만 70%로 좀 보겠습니다. 70% 봤을 때 이제 9,600, 그 정도 대출 받으면 임대 보증금은 한 1,300만 원 정도 보증금을 분석해 하면은 실투자 금액은 2,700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투자가 될 것 같고요. 월세는 그냥 3만 원 정도, 평당 3만 원 정도 계산하면은 48만 원 정도. 그러면 이자 빼고 나서 약 한 26만 원 정도. 예. 근데 여기는 지금 대출이 2.8%로만 계산했는데 이게 맞네 아니면 좀 더 내려갈까요?
대출이라는 거는 연내 분기별로 이제 바뀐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이렇다 저렇다고 얘기하기는 어렵고, 네, 그렇죠.
예. 그냥 요즘 대략적으로 그럼 요 정도라고.
2%대 중반 내외가 보시면 가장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예. 이거 좀 높게 잡은 겁니다. 사실 신용이 좋으면 2% 더, 2.8%보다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률은 좀 더 좋아질 거라 보고 있고요. 2,700 넣고 26만 원 월세 받으면은 수익률은 11%, 예, 수익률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저는 수익률을 대출이자 끼어서 10%가 넘어가는 거에 저는 투자를 많이 지금까지 뭐 상가라든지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바로 동탄역 바로 앞에 있다. 예, 동탄역이 쿼터러블 역세권으로 변하기 때문에 앞으로 동탄역을 주목하시고, 여기는 앞으로 초역세권, 지금 5분 거리지만 도보 1분 거리로 변하는, 예, 처음에 이제 신도시가 개발하면은 단지가 처음에 이제 시범 단지라고 하죠. 여기도 시범 단지 개념으로 주목하시고, 아직 분양은 대부분 됐지만 아직까지 엘리베이터 옆에 이런 좋은 자리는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보자, 이렇게 아직 관심을 가지시면은 아직 기회는 아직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네, 뭐 추가로 또 <laughs> 하나만 또 말씀드리자면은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제일 처음 분양한 현장이기 때문에 분양가가 제일 싸다고 볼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입주가 시작되고 난 후부터 뭐 몇 년이 지나야지 매매할 때 이제 시세 차익을 좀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기본 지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말씀하십시오. 예. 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입주가 시작이 되기 전에 이 주변에 있는 다른 분양 현장들이 열리게 되면은 어쨌든 여기보다는 평당 분양가가 더 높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분양권 상태임에도 시세 차익을 보시고 넘길 수가 있다고 볼 수 있는 현장이에요.
예. 예. 예, 예. 중요한 말씀 하셨습니다. 항상 선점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가 이제 첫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그 다음 생기는 거는 무조건 여기보다 높게, 예, 올라가기 때문에 그만큼 피가 어느 정도 형성이 이제 금방 다른 거보다 좀 빨리 피가 형성이 될 좀 그런 기대 가치가 높은, 예, 건물을 분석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동탄 업무 지원 시설이고요. 제가 마지막으로 또 동탄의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요. 그동안 제가 지식산업센터는 제가 현대지산을 많이 추천드렸는데, 사실 이 동탄에서는 현대 말고 또 바로 현대랑 쌍벽을 이루는 바로 그 금강 iX타워라고 있습니다. 근데 iX타워는 저희 회원들이 작년에는 좀 들어갔지만 그게 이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제가 현대만 추천드렸었는데, 지금 금강에도 조금씩 지금 나오고 있는 매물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동탄 신도시는 전국에서 가장 큰 신도시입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 지식산업센터가 있는데 그 지식산업센터도 마찬가지로 전국에서 가장 넓은 현장이고요. 예, 근데 또 그 안에서 또 전국에서 가장 큰 현장인 건물의 높이가 가장 높은 금강 펜테리움 iX타워라는 현장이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분양을 한 지가 이제 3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제 분양 받으실 수 있는 건 없고 전매로만 이제 그 분양권을 사실 수가 있는데 일단은 어쨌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투자는 그 중에서 랜드마크를 하시는 게 향후에 가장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iX타워 같은 경우는 지금 프리미엄이 붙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미래 가치가 상당히 좋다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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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리콘밸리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iX타워는 지금 이제 입주가 당장 내년 5월, 그때 준공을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얼마 남진 않았지만 처음에 시작은 마찬가지로 동탄 테크노밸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직도 현장이 너무 크다 보니까 형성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예. 아, 예. 네.
그럼에도 iX타워는 그 주변 시세 대비해서 분양권 상태에서도 그랬고 나중에 임대료는 주변 일반 지식산업센터보다는 조금 더 받고 시작이 될 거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iX타워는 투자로 진입하시기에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아직 그 금강에 못 들어가신 분들 기회가 아직 있으니까요. 제가 뭐 추천드린 현대지산도 좋지만 지금 금강에 나온 피가 좀 적당히 붙어서 나온 거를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은 호실이라고 판단하면 그런 것도 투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좀 제가 이제 동탄 평택 답사를 매주 가려고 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아까 제가 평택의 삼성 단지 옆에 추천드렸죠. 그거랑 동탄 현대지산만 가는 게 아니고 지금 금강이랑 아까 그 동탄역 바로 초역세권, 그런 업무 지원실도 같이 좀 다양한 물건들을 이제 둘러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카페 답사 프로그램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 처음 이렇게 저희 나와 주셨는데 한번 간단한 소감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예전부터 <laughs> 지금 책 발간하신 거를 시작을 해서 이제 알고 계시던 분이었는데 이렇게 만나서 같이 영상까지 찍게 돼서 개인적으로 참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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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투자는 이제 잘 아시겠지만은 토지 투자도 마찬가지고 지식산업센터도 마찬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아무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것보단 그래도 좀 더 많이 아시는 분들이 권유하시는 거에 투자를 하시면은 향후에 많은 기대 가치를 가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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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좀 그래도 우리 전문가님이 와주셔서 저는 뭐 전국 땅의 전 메인이고 우리 이사님은 또 동탄에는 저보다 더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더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는 분들은 저희 답사 프로그램 이용하시면 또 우리 이사님이 또 좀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관심 가져주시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댓글 좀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고 항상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